안녕하세요. 추석 다 돼가서 실시간으로 배달 가는 중입니다. 농산물 지금 배달 가고 있습니다. 쉽지 않네요. 금요일 저녁이라 또 차가 막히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한데 또 급하시다고 하시니까 농산물 갖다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갖다 드리는 거는 배를 갖다 드리고 있어요. 가끔씩 이렇게 급하시다고 하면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대하 농산물 배달 중입니다. 추석 때 또 다 돼가고 있으니까 확실히 주문량이 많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석 때니까 확실히 물량이 갑자기 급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금 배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첫 라이브라서 또 이게 조금 낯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또 라이브가 요즘에 인기가 많다고 해서 한번 켜봤고요. 지금 15분 들어와 주셨는데 혹시나 저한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또 제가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릴게요. 네? 누구요? 네, 저 말도 안 되는 그런, 네, 큰일 납니다. 저는 지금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 저는 망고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또 옆에 농가분이 배달 좀 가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배달을 가는 중이고, 추석 다 돼가니까 확실히 이제 배랑 사과 이런 것들이 주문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옆에 옆 농가를 좀 도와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혹시 창원 계신 분이라든지 창원에 있으신 분들은 또 혹시나 저를 보시면 정말 서로서로 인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경남 창원에 있습니다. 오늘 처음이에요. 진짜 처음. 난생 처음. 저번에 이제 당근 캘 때 한번 켰을 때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처음 켭니다. 오늘 켜자마자 이렇게 들어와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까지 이게 시스템을 아예 모르는 상황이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도 잘 그냥 무턱대고 지금 켠 겁니다. 그래서 거치대도 지금 없이 그냥 이렇게 했는데 또 이렇게 많이 들어와 주셨고 지금 소통 중에 있습니다. 벌써 시간이 5시 반이나 됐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라이브라는 게 저도 있는지 몰랐었는데 그래서 한번 켜봤어요. 라이브가 또 요즘에 인기가 그렇게 많다고 하니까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첫 라이브라서 조금 서툴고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김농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점이 있으시거나 하면 또 여쭤봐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 아니면 아무거나 다 좋으니까 채팅 적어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게 제 구독자분들이 들어오시는 건가요? 아니면 이게 어떻게 들어오시지? 알람이 가는 건가? 모르겠네. 어떻게 들어오는지. 저는 농업을 하고 있습니다. 농사를 짓고 있고 저는 경남 창원에서 망고 농사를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구독자분이시구나. 아, 정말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구독자분이랑 이렇게 소통을 한 거는 또 처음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조금 긴장도 되고 낯선 부분입니다. 설날보다 추석이 진짜 다 돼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주문량이 이제 점점 점점 들어오는 거 보니까는 확실히 많이 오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지금. 구독자와 구독 안 한 사람, 구독 안 한 사람들은 어떻게 노출이 되죠? 갑자기 제가? 네, 신기하네. 신기하네요. 이게 구독 안 한 사람들 혹시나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나가시는 분들도 혹시나 이런 사람이 있었구나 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8분이나 들어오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채팅해 주시는 분은 어느 지역 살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불꽃님. 뉴비의 로블? 네. 안녕하세요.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시라니까. 저는 농사를 짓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신기하네요. 전 농민입니다. 농민. 와, 신기해. 좋아요 3개나 해주셨는데? 오, 대박. 전 지금 농산물 배달 가고 있습니다. 배달 가면서 안녕하세요. 박홍현님. 네, 불꽃님. 오, 대박. <gasps> 진짜 신기한 세상이 있구나. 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게 쉽지 않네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들어오셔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많이 호응해 주시고 덕분에 저도 긴장이 좀 풀렸습니다. 전 오늘 처음 켜는 거거든요. 아니, 배달 가는데, 금요일날 배달 가는데 심심하기도 하고, 이게 라이브가 요즘 뜨고 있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켜봤는데 진짜 두서없고 준비 안 된 그런 방송입니다.
진짜요? 아, 망고나무 키우고 계시구나. 혹시 제 망고나무를 사가신 거예요? 그럼 너무 기분 좋은데? 혹시 망고나무, 제나무 사가셨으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네이버에 저는 김농부로 치셔도 나오고 망고나무 치셔도 제가 노출이 되거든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제가 라이브를 처음 해보는데 좀 익숙해져 볼게요. 왜냐면 제가 매번 영상으로만 인사를 드렸지 이렇게 라이브를 켜가지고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나눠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불현듯 오늘 미팅을 하는데 요즘 라이브로 해서 시청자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는 것도 좋다 해가지고 듣자 말자 바로 잘 알지도 못하지만 바로 켜봤습니다. 혹시 이게 목소리가 잘 들리시는지 그 부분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 방송을 시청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지금 라이브로 그냥 켜놓은 상황이라서. 다행이네요. 기대 이상으로 호응도 해주시고 그래서 좀 더 뭐랄까 신기하긴 하네요. 왜냐면 금요일날 이게 차가 많이 막힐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오늘 뻥뻥뻥 잘 뚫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농산물 배달 갑니다. 농산물을 또 구매해 주신 분들한테 배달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북면 쪽 먼저 가고 있습니다. 북면을 갖다 드리고 상남동 쪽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노란 신호등. 네, 저 택배 안 하고 직접 갖다 드리는 분들도 있고 해서 오늘은 일단 갖다 드리고 있습니다. 택배가 좀 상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네, 맞아요. 저 창원에 있어요. 북면 창원에 있다 보니까 저희 농장이랑 가까워서 지금 북면은 배달해드리고 오늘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쪽이네.
큰일이네, 큰일, 큰일. 아, 농장일요. 네, 이번에 전 청망고를 꺼낸다고 좀 더 정신없었어요. 청망고를 다 좀 빼내야 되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농장을 갑자기 급하게 철거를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택배로도 많이 보내요. 택배로도 보내는데 오늘은 지금 이거는 당근으로 해가지고 팔았거든요. 당근으로 해서 또 당근으로 해가지고 구매가 들어와서 지금 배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가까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머네요. 북면이 꽤 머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농장에 시작하면 거의 다 농장일로 하루 일과를 보내거든요. 하루 일과 보내고 이제 한 4시까지는 오후부터는 택배 또 쌀 거 싸고 뭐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고 택배가 오늘 좀 일찍 와가지고 나머지 이거 택배를 다 보내면은 끝나는 건데 하필이면 오늘은 조금 잠깐만요. 택배가 좀 늦게 오면은 딱 다 보내면 깔끔한데 오늘 조금 네. 농장 일이 매일매일 스펙타클합니다. 지금은 배 배달 왔습니다. 통화 중이시네. 어? 안녕. 지금 배달 왔어, 삼촌.
삼촌은 일하고 있단다. 일동. 소인이 안녕. 하고 있단다. 네, 여보세요?
아, 네, 사장님.
아, 이거 지금 저 여기 도착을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그러면 제가 그 공동 번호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경비실 누르면 열려지지 않나요? 여기는 다른 건가요?
사람이 없는 그래서
예. 제가 그러면 그 앞에 200, 여기가 201동인 것 같은데 앞에 가서 한번 전화를 드릴게요.
떨궈주시고 저한테 번호 계좌 남겨주실래요?
예. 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영상 송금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열심히 농산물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브를 좀 준비를 해가지고 잘 준비를 해서 해볼게요. 아, 맞아요. 지금 많이 끊겨요. 저도 잘 준비해서 이거 라이브를 앞으로 좀 더 잘 한번 해볼게요. 꾸준히 하면 이 라이브도 또 더 익숙해지겠죠? 자, 농산물 배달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